아, 오늘은 출근하는 첫날. 어떤 분들이 계실까? 너무 기대된다. 후훗. 지나가라고요, 지나가라고.
아, 지나가야 돼?
안 나와 이거. 그래서 이제 울 거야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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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네?
이름이 뭐예요?
저 여주인공 프로입니다.
전공이 뭐예요?
제 전공은 제 학교는
학교는 어디죠? 취미가 뭐예요?
제 취미는
성별이 뭐예요?
성별은 딱 보면은 키는 좀 민감해가지고.
키가 몇이죠?
여러분 저 민감 정보만 물어보시는데.
계좌번호 뭐예요? 내가 테이블 위를 치우라 그랬는데 테이블을 치웠네요?
네, 제가 옆으로랑 같이 했습니다.
다시 가지고 와요.
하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NG를 내네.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이게? 귀신인데 귀신이야. 뭐야? 이거 안 쓸 거지? 우리 회사의 회의는 직급에 관계없이 자유롭게 의견을 낼 수 있는 소통의 장이에요. 전혀 대본이
근데 저 궁금한 게 아까부터 대본이 다 보이는데 그냥 찍고 있는 거 맞는 거 같아요?
맞아요.
보고도 지금 못 읽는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28분 지났습니다.
벌써?
아, 업무 시간에 필요한 업무만 딱 하는 거군요.
조용한 나레이션이라서. 안 하셔도 돼요.
옆으로는 지금 어디에서 나 전혀 모르네.
아니, 제가 분명 벌써까지만 하자고 했는데.
<laughs> 죄송해요.
삼성카드가 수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트렌드, 시장 이슈 등 다양한 주제의 인사이트를 제공하죠. 그중 우리는 외식 주제의 트렌드를 주의 깊게 볼 거예요.
네. 오케이. 이거 킵하고 딱 쳐먹으면 될 거야.
이걸 안 써, 근데.
빨리, 빨리 가시죠.
처음에 한 거.
자, 마지막.
시간이 없습니다.
진짜 마지막, 마지막.
완전 개꿀이잖아.
한 번 더 놀라면서. 큐? 아니, 완전 개꿀이잖아. 놀라.
개꿀인 표정인데 이거.
<laughs> 어? 큐?
완전 개꿀이잖아.
아니, 놀라면서. 큐?
완전 개꿀이잖아.
아니, 엄지손가락.
아, 아니에요.
아이, 자꾸 과도한 설정을.
개꿀인.
이거 큰일인데. 일단 메뉴부터 정해볼까?
대사가 한없이 가벼워진 거야 지금.
해병대 동기 모임입니다.
몇 개야?
필승 1208기입니다.
잠깐만.
<laughs>
아이,
아니, 물을 왜 뱉어요?
연기력 이슈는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.
5만 이상 써야 돼.
아, 물을 왜 뱉어요? 아, 지금 물을 왜 뱉어요?
아니, 이게 왜 속으로 말을 해.
아, 뭐 있다가
극혐, 극혐.
제가 손 내 인상을 보고 있어요. 아, 뭐 하는 거야? 하다가.
아, 물을 왜 뱉어요?